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 인사드리겠습니다. 가뜨남 능력돼지 김태길 그리고 촬영하고 있는 잼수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면서요. 요즘 저희 댓글에 상당히 제일 많이 달리는 댓글 지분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 바로 정철욱 씨가 돈을 쓰지 않는다.
쏴라 쏴라.
저 새끼는
그거는 그거는 거의 1년 동안 있었다. 1년.
네
근데 얘는 자기가 읽고 싶은 보고 싶은 댓글만 보는 거야. 내가 돈 결국 제일 많이 쓴다라는 댓글도 있었어.
아니야.
지랄하고 앉았네.
언제 그런 댓글이 있었어?
무슨 개소리 하는 거야?
자
자
그런 댓글이 없었는데.
그래서
영상에만 나온 것이지 다른 걸 다 비교해 봤을 때도 어? 철욱이 형이 돈을 안 쓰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아 이건 팩트예요.
팩트죠.
팩트예요. 아 저는 사실 잘 몰라요.
내리세요.
아, 예, 예.
그래서 준비한 신년맞이 컨텐츠 바로바로 정총무가 쏜다 쏜다 쏜다!
진짜 쏘는 거야?
진짜 진짜로.
근데 이제
아 근데 난 허락 없이 왜 그걸 너희들이 정해?
아 이거는 형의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정총무가 쏜다 컨텐츠를 준비를 좀 저희가 해봤습니다.
맞아 맞아. 아 좋다.
오늘 조영남 선글라스 끼고 오셨고요.
아니 나 이 선글라스 아니고
아니 커피값 아껴가지고 이런 선글라스를 산다니까요. 예?
변색 렌즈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서.
아
아,
그래도
그리고 뭐 또 얼마 전 영상에서도 나왔다시피 양교가 철욱이 형 잔고가 수두룩 수두룩 빽빽하더라는 얘기가
에이 형 그거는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예, 저희가 또 간만에 강원도 삼척으로 여행을 가게 됐는데 정철욱 씨가 모든 경비를 우선은 결제를 할 건데 저희가 기회를 드릴 겁니다. 결제를 하는 가격을 맞추면 그 결제된 가격의 두 배를 저희가 드릴 거고요.
어. 오,
두 배?
네.
두 배. 야, 이거 남는 장사다. 어.
네, 예를 들어 30만 원이 나왔다. 근데 철욱이 형이 30만 원을 딱 맞췄다.
어.
그러면 저희가 두 배 60만 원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30만 원이 정확하게 안 나올 수가 있잖아요. 사실 금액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만 원씩을 걸 거예요.
어, 그 정도면 나쁘지 않다.
어, 에이.
아우, 다 줬다, 다 줬어. 야, 너 돈 벌어 가겠다.
어때요? 할만해요?
총무 총무할래?
아, 너를 위한 코너잖아.
합니까?
합니까? 예, 합니다.
오케이 정철욱이 쏜다.
쏘다!
정총무가 쏜다.
쏘다!
첫 번째로는요, 저희가 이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겁니다. 기름이 얼마 남아있는지 철욱이 형이 확인하시고, 지금 현재 휘발유 값이 얼마인지 리터당 얼마인지 확인을 하시고,
아, 그러면 다 때려
아 그거 금방
기름을 넣고,
맞추지.
맞춰 이거는.
기름을 넣고, 닥치라니까 얘기하고 있잖아.
그건 말이 안 돼.
아니, 우리 컨텐츠인데 왜 지가 나대고 난리야.
아, 그러면 아,
서대리!
돈 주기 싫어서 그렇지 나는.
말 더럽게 많네. 기름 현재 휘발유 값을 확인하고 기름을 넣고 나서 철욱이 형은 1분 정도 기름이 얼마가 쌓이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하면은 뭐 철욱이 형이 뭐 그렇게 똑똑발이 천재 지니어스인 줄 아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바로 그렇게 첫 번째 이벤트 기름 넣기 정총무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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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케이. 지랄을 도와줬는데도 씨.
아, 쟤 왕따 시킬래? <laughs> 아이고 기름이 또 거의 어
아, 나도 볼 건 봐야지. 어떻게 나한테만 불리하게 적용시키면 안 되지.
169 남았어 169.
169kg 남은 거예요? 이거 정확히 얘기하셔야 돼요.
어.
만땅이 얼마나 들어가는데요?
만땅이 오.
형 라면 땅이나 드세요. 잠깐 대충 그러면 얼마야 이게?
자, 저기 옆에, 옆에.
형 기름 몇 킬로 남았어?
딱 요 정도.
171킬로 남은 거지.
어.
오케이.
자, 오늘의 기름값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유 1,572원, 그리고 휘발유 1,669원.
야 경유도 차.
오케이. 카드. 자, 카드 넣는 즉시 둘기 형 1분 좀 재주세요. 준비, 시작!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경유예요.
자, 1분 다 1분 지나면 철욱이 형 눈을 가립니다.
예. 그리고
자, 지금 현재 17,000원, 18,000원 돌파했고요. 철욱이 형 20초 뒤에는 성민이 형 거밖에 못 봐요.
맞아요.
3초, 2초, 1초.
땡.
자, 이동, 이동, 이동.
자, 이동, 이동, 이동.
저 이제 주유 시작합니까?
휘발유 시작하겠습니다.
예.
휘발유 오늘 가격이 얼마였죠? 몰라요. 그냥 하는 거예요.
예, 그냥 넣을게요.
자, 1분 드리겠습니다. 6, 5, 4, 3, 2.
몇 리터가 들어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나왔습니다.
오케이, 나왔어요. 벌써 됐어요.
오케이.
끝났어요. 드디어 둘기 형 손에 영수증을 쥐어줬고요.
속이지 마.
자, 철욱이 형이 얼마를 말씀드렸는지 얼마죠? 합산 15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14에서 16 오차범위입니다.
15만 원. 합산 합산.
그렇게 예상하신 또 뭐 이렇게 분석력에 또 예.
아 분석 있어. 그 야- 남은 연료를 보고 디젤이고 휘발유니까 아 이 정도는 들어가겠다 해서 9만 원, 6만 원으로 잡아서 15만 원 잡았습니다.
네.
와
와. 아, 우선은 한 장 공개하겠습니다. 능력돼지 씨의 기름값.
디젤 값을 과연 맞출 수 있는지.
아, 6만 원은 아니에요.
어? 의외로 8 어?
능력돼지가 83,316원이 가져갔습니다.
원래 원래 몇 킬로 남았는데요?
형 따로 경유를 또 뽑아놓은 거 아니야?
아, 트렁크에 3개 정도 실었대요. 아, 농담이고, 근데 현재 형은 딱 83,316원이 나왔고.
아, 아 나왔고요.
들어가네
나왔어요.
자,
생각보다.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뜨남이 형이 6만 원 정도가 나왔다?
어, 잠깐만. 아, 6만 원 정도가 나와야 돼.
그러면 성공이에요.
그런 성공이에요.
7만 원 정도만 나와도 성공이지, 15만
그죠?
어, 어, 그래서 맞네, 맞네.
원이니까. 어,
성민이 형의 숫자는
8만 6천 원 나왔습니다.
탈락!
예!
레시피야 성공이지.
합치면 얼마죠?
8일 8이 16.
아니죠. 16만 9천 원이기 때문에 오버돼서 탈락이십니다.
탈락이지.
14에서 16까지인 거잖아.
와, 근데 어 잘했다.
야, 근데 잘 맞췄는데?
와, 어.
아니 16 맞잖아.
근데 형 진짜 잘 맞췄어.
아니 현재 형 자기가 잘 먹으니까 기름도 잘 먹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기름값은 정총무가 차에 몸을 실자마자 바로바로 현재 형이랑 성민이 형한테 돈을 보내세요. 안 그러시면 형 통장 잔고 광화문 전광판 해킹해서 바로 띄울 거예요.
자, 근데 철욱이 형 걱정하지 마세요. 저녁을 먹으면서 철욱이 형이 다시 부활할 수 있습니다.
아, 본 게임.
어.
부활일까요? 아니면 불활일까요?
불알 쪽이긴 한데.
저녁 메뉴 그거
아, 드디어 어, 약 2시간만 3시간을 달려서 삼척항 활어회 센터에 왔거든요. 오늘 여기서 활어회랑 뭐 대게랑 싹 쓸어가지고 우리 철욱이 형이 가격을 맞추면 돼. 하지만 어려운 점이 있죠. 시가라는 점이죠.
괜찮아. 그럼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돼? 왜 내 돈을 써야 되냐고.
자, 근데 만약에 30만 원이 나왔다. 철욱이 형이 맞춘다. 그러면 곱하기 2, 60만 원.
아, 아, 야, 이건 내가 이득 아니야?
아까 전에 돈 날린 것까지 싹 다, 싹 다 먹으라니까.
만약에 어 만약 50만 원이 남으면 100이야 100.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 3, 3, 5 모아서 주...
100만 원 가져가는 거야. 돈도 안 내고 돈도 여기서 내주고 100만 원 가져가는 거야.
형님,
형이 가져가고 총무할래?
아니 나는 괜찮.
형님 죄송한데 그 오디오가 겹쳐서요.
나는 나는 자주 살. 어.
유튜버를 몇 년째 해도 저런 센스가 아직도 없다니까.
그러니까 한 명씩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형 식스센스 이후로 최고의 반전이야.
또 이런 겨울날에는 또 싱싱한 해산물 먹어줘야 되거든요. 오늘 철욱이 형 믿고 우리 깔끔하게 달려보자, 달려보자.
근데 형 통장에 40억 있다는 게 진짜예요?
와, 야 오늘 이거 철욱이 형이 살 수도 있고 우리들이 살 수도 있는 아,
우와, 야 저게 뭐야? 야 이거 와, 와, 야 이거, 야, 야,
와 미쳤죠? 근데 박스가 세 개라는 거. 오늘 여기 가뜨남 직원분들이랑 다 오셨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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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봐봐, 야.
아,
야
이거는
근데 근데 이 정도 스케일이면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미쳤다 이거 사이즈 봐라.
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
와,
와.
철욱이 형이 사는 거예요.
와,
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지. 어 내가 살게. 어 드세요.
아이고.
똑, 똑, 따.
우와,
아, 여기 여기도 한 바가지 있는데. 우와.
와,
양교야? 양교야?
예, 이야,
아.
와, 이게.
아.
와.
와, 죽인다 죽여. 어. 어때요?
아이 말해 뭐해.
녹았어?
그럼 말해 뭐하냐고.
입에서?
아 누가 살지 모르지만 일단은 먹을 때 맛있게 먹자고.
어, 맛있게 먹자 형. 이성을 잃고 먹어보자.
야 뭐가 또 나오는 거야?
야,
와, 회, 회, 형 회까지 나왔어.
사랑해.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후루룩 들어가자. 우와. 와, 어때?
와.
형도 형도 가만히 있을 거야?
와. 와 진짜 녹는다 녹아.
진짜? 귀여워. 우와.
와, 야, 너 그만 주고 먹어봐. 진짜로.
와.
진짜야.
와.
하나 먹어. 와.
누가 사든 간에 어.
덕분에 잘 먹을게요. 고마워.
확실히 철욱이 형이 통장 잔고에 몇 억 있으니까 또
제 아름이 주려고 그러는데.
너 그만해.
그냥.
와.
와. 야, 이 게우 소스라고 그래. 이거 소스? 내장 소스.
미쳤다 미쳤어.
와. 와, 이거 죽인다 이거. 이야. 와. 요걸 개쫀쿠.
자, 그리고 철욱이 형한테 되게 해줄게. 이거 회가 모둠에 10만 원짜리인데 우리한테 7만 원에 해주셨다나 뭐라나?
이거 10만 원이어도 되게 싼 거예요. 와, 진짜. 세 개.
어, 여기도 다 있는 거 다 해주세요.
아홉 개 주세요 그냥 딱 해서. 예.
네, 아홉 개 주세요. 어차피 이 형이 돈 낼 거라서 가격은 신경 쓰지 마시고, 예.
9, 3, 27, 2만 7천 원.
예, 27,000원에 회 이거 두 접시 얼마야?
난
14만 원.
오케이.
2만 7천 원, 16만 7천 원.
와, 확실히 킹크랩 대게 먹으면 무조건 이 볶음밥 먹어줘야 되거든.
이게 가격을 생각하고 먹으면은 먹던 것도 맛있게 못 먹어. 체해. 야, 지금 도끼 풀고 먹을게요 그냥. 자, 뭐 얼마가 나오든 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꼬들꼬들하지.
미쳤다. 뭐야?
아니 진짜 크리 크리미해, 크리미. 음.
우와.
현지 형 지금 혼자서 저기 대게 네 마리 먹는 거 맞아요?
우와!
저 갓김치 아니지? 국수 아니에요?
이야.
와!
철욱이 형이 현재 형 둔기 있으면 때리고 싶다고 그래서.
진짜 맛있다.
자, 이렇게 와. 정철우 씨 계산 다 끝났습니까?
아 일단 머릿속에 대충 얼마인지는 나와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지금 계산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근데 안타까운 소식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 이게 또 여기가 초장집 개념이거든요.
예.
킹크랩을 또 성민이 형이 미리 결제했대요.
어?
어.
아이, 아니야. 우리 여기 대표님 하셨어. 내가 한 게 아니고.
자, 우리 거천푸드의 천강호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먹었던 킹크랩과 우리 대게가 몇 킬로였나요?
킹크랩이 10kg 정도 되고요.
자, 연세 사업마님.
예.
만약에 서울에서 10kg 정도 이 정도 먹었었으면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그 한 달 월급 <laughs> 날려야 됩니다.
아 진짜로?
아,
우리
진짜로,
진짜로?
진짜 많이 먹었. 형은 운 좋은 줄 알아 진짜로.
진짜로 한 달 월급 날려야 됩니다. 음, 진짜로.
내가 한 달에 얼마 버는 줄 알고?
오 예.
오! 우와!
오?
저 A바 인수 중이라니까.
아까 서울에서 먹었던 그 가격은 아니죠?
그렇죠. 저희는 여기 현지고 저희가 직수입을 하고 있고.
예. 이야.
아, 근데 아무리 손님 와도 이렇게 이 거대하게 차려주는 거 어려워요. 사실.
맞아, 맞아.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진짜 어려운 거야.
근데 이제 우리 크루분들이 온다고 하니까 우리 대표님께서 진짜 신경 써주신 거고.
예.
아유 대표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한, 한 분은.
와!
아 근데 어차피 내신 김에 우리 대표님이 맞아.
야, 진짜 개뻔뻔하다.
자,
하지만
와.
그러면 대표님은 대게와 킹크랩을 결제를 해주셨습니다.
재미를 위해서
그렇다면 이제 정촌무가 쏜다.
철욱이 형 저쪽 테이블까지 계산해야 돼요.
나왔습니다.
어, 나왔습니다. 자, 금액은 얼마입니까?
맞출 수도 있어. 이겁니다.
50?
예.
50이요.
예, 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49만 원에서 51만 원까지
51만 원.
이건 액수가 크니까 아래 위 2만 원씩만 올려주세요.
네. 가능합니까?
아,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가능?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8만 원에서 52만 원까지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얼마 나왔었어요?
가격이
56만 원이요.
우와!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야하! 야, 근데 오늘 맞췄어. 앞글자를.
난 근처도 못 갈 줄 알았는데.
포장 포장하다 걸리면 손 날라가. 50만 원에 안 될까요, 사장님? 그러면 제가 이제 돈 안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안 되군요. 안 돼요.
감사합니다. 야호!
예, 아, 뭐 기분 좋게 먹었다면 제가 깔끔하게 계산하겠습니다.
와! 정총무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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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6년도에는 형도 지갑을 펑펑 써가지고 이미지 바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제 지갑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세요.
어?
쓰고 싶을 때 편하게 쓰시면 되게
진짜요? 그의 계좌에는 제가 죽을 때까지 어, 써도 남을 것 같은 그 돈이 있던데요.
어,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같이 한번 써보시죠.
우와 뭐야 걔 왜 이렇게 많아?
나 이거 어떻게 잡냐? 어, 와. 아, 대표님 혹시 잘 잡으시네요. 대표님이 잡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 물어요.
저, 저.
가시만 좀 아픈 이렇게.
야, 이거 봐.
와.
오, 진짜 커.
이 쓰리콤보 우리가 여기 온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 둘 세 개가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네, 잠깐만요. 성민이 형이 진짜 제대로 된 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킹크랩 만약에 판매하면 몇 프로 정도 이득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서울보다는?
서울보다는 반값에 가죠.
진짜요?
와.
와 근데 이게 어쨌든 이 내용은 그때 맞춰서 최저가로 맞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
아.
약속할게요.
하지만 우리의 주력적으로 보여드려야 될 상품이 있잖아요. 대게.
대게. 대게는 저희가 자숙대게라고 하거든요.
네네.
자숙대게.
아.
요번 쓰리콤보 거 안에는 저희가 세 가지 상품을 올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멀미한 대게, 살아있는 대게, 그리고 그 위에는 킹크랩. 이렇게 세 가지 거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사정에 맞춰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클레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것도 결국은 우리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잘 선별을 해서 보내줬는데 고객님이 뜯어봤는데 그게 잘못될 수도 있어요.
와. 그렇죠.
맞잖아요.
그치. 이 모자를 이렇게 뜯, 딱 뜯었을 때도 잘못된 것처럼 그죠?
그렇죠.
아이고.
이렇게
예, 예.
애가 지금 보면 수율이 0이에요, 0.
잘못된 것처럼. 뭐 쓰리콤보 니네 때문에 샀는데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사진 주시면 그걸 저희가 판독을 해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유 잘했다.
여러분들 쓰리콤보를 통해서 우리 상민이 형이 삭발까지 했습니다.
정말 잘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진짜 믿고 구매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요. 잠깐만 낮춰줄 수 있어요? 성민이한테 너무 잘했다. 아 너무 잘했다. 여러분들 밥상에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자숙대게가 공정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얼만큼 저희가 자신 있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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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하나하나 다 깔끔한 거 봐요. 다 이렇게 청소하고 깔끔합니다.
위생 철저.
아이고. 자 이렇게 우리 성민이 형이 어, 여러분들의 밥상에 올라가기 위해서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정성을 들여서 완벽하게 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콤보 구독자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상품으로 해서 최선을 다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최고!
이야.
그럼 여러분들 우리 고정 댓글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은요 크랩 대통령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푸짐한 한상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 love you. 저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